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육 장 이십팔 절로 칠 장 십삼 절까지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다시 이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십팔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애굽 땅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던 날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라. 내가 네게 이르는 바를 너는 애굽 왕 바로에게 다 말하여라. 모세가 여호와 앞에서 아뢰되 나는 입이 둔한 자이오니 바로가 어찌 나의 말을 들으리까. 여기 이, 이 이십팔 절로 삼십 절 말씀을 보면 이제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을 보내어서 인도하여 내라 그러니까 가서 애굽 왕한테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돌아온 것은 오히려 노동이 무겁게 되는 것과 채찍만이 돌아왔어요. 그래서 백성의 원망이 이제 모세와 아론에게 돌아온 거예요. 모세와 아론은 하나님의 순탄한 길을 생각했던 거예요. 백성의 말을, 이런 백성의 이 원망이 돌아오리라고 생각 안 하고 처음에 왔을 때 하나님께 경배하고 우리의 고통을 들었다 했는 그런 대로 돼서 그 일이 그대로 이루어질 줄 알았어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이런 표적도 주었으니까 바로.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미리 계속해서 말씀을 하셨어요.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한다 그런 말을 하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왜 이렇게 하셨을까? 여러분, 그 모세에게 하신 말씀, 나는 여호와라 하는 말씀이 모세예요. 이 바로가 여호와가 누구이기에 이렇게 얘기한 건 내가 나에게 이야기할 만한 그런 신이 누가 있느냐. 내가 신의 아들인데, 어? 너 섬기는 네가 믿는 여호와가 누구냐? 네가 믿는 여호와가 정말로 내가 나보다 강했다면 너희가 노예를 이처럼 노예 생활을 하고 있겠냐 말이야. 이런 생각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그러세요? 나는 여호와라 하고 여호와라는 이름도 알려주셨어요. 여호와라는 이름이 뭐예요? 너희들이 믿는 신이라는 것은 다 너희 손으로 만들어낸 신이고 너희 손으로 만들어내서 이 땅에서 내가 필요한 것, 내가 원하는 것, 가지고 싶은 것을 그 신에다가 빌어서 그 빌어가지고서 네가 그것을 얻고자 하는 거 아니냐. 네 소원을 네가 만들어 놓은 것에다 빌어가지고 얻고자 하는 게 그게 무슨 신이냐. 근데 나는 여호와라. 여호와가 누구세요? 처음이요 마지막이고 창조주세요. 스스로 존재하는 자라 이 말이에요. 너희들이 만든 모든 신들은 다 너희가 만든 거란 말이에요. 원인이 있는 거예요. 네 손으로 만들어놨는데 나는 여호와라. 내가 오히려 너희를 만들었다 이 말이에요. 그런 전능자라는 거예요. 전능자. 모세에게 왜 이렇게 얘기를 하셔요? 하나님이 직접 나타나셨어요. 여러분 성경 전체를 통해서 보면 정말로 하나님이 이렇게 나타나셔가지고선 이렇게 대화를 하고 이런 역사가 있나요? 모세가 얼마나 하나님께서 위대하게 세우셨냐 이 말이에요. 신과 같다고 그랬어요. 하나님과 같다고 그랬어요. 백성들이 모세 얼굴을 쳐다보지도 못했어요. 수건으로 감쌌습니다. 그 영광이 있어갖고. 하, 왜 이렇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임재해서 대화를 나누고 그 다음에 앞으로 여기 오는 이제 열 가지 재앙이 있어요. 그 열 가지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애굽 땅에 다 드러내고 온 열방 민족에게 다 드러내시는가 하는 걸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왜 이렇게 하나님 직접 나셨어야, 나서야, 나신, 나서시는가? 어? 이거는 이 출애굽이라는 사건이 하나님이 인류를 구원하시는 역사에서 얼마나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이 출애굽의 역사가 주는 영적인 의미도 대단히 크죠. 우리 그리스도인이 어떻게 된 거예요? 출애굽과 똑같은 거예요. 죄의 지배 아래에 있다가 이제 하나님의 다스림 아래로 옮겨지게 되는 거예요. 이 출애굽이 뭐예요? 노예 생활, 노예 생활. 이 세상의 지배 아래에 있다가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것으로 옮겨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이 출애굽의 사건, 이것은 출애굽의 사건은 그림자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사건이 이루어지는 걸 그대로 되는 거고, 이 모세가 얼마나 백성을 사랑하는지 차라리 내 목숨을 거두어 가시고 이 백성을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이 백성을 다 도멸해서 없어버리려고 그랬어요. 하도 목이 곱고 안 되니까. 그럴 때 자기 목숨을 내걸고 이 민족을 사랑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자기 목숨을 내걸고 사랑하시잖아요. 우리를. 이 우리는 여기서 오늘 보세요. 그런 모세도 하나님 앞에 버티는 거예요. 입이 둔한 자다. 나 못 간다. 이러는 거예요. 그런데 결국은 어떻게 돼요? 명령하신 대로 행한다 이 말이에요. 칠 절, 칠 장 일 절부터 이제 칠 절까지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너를 바로에게 신같이 되게 하였은즉 네 형 아론은 네 대언자가 되리니 내가 네게 명령한 바를 너는 네 형 아론에게 말하고 그는 바로에게 말하여 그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내보내게 할지니라. 내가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고 내 표징과 내 이적을 애굽 땅에서 많이 행할 것이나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아니할 터인즉 내가 내 손을 애굽에 뻗쳐 열어 큰 심판을 내리고 내 군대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지라. 내가 내 손을 애굽 위에 펴서 이스라엘 자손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낼 때에야 애굽 사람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시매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자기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그들이 바로에게 말할 때 모세는 팔십 세였고 아론은 팔십삼 세였더라. 여기까지 읽은 글에서 쭉 보면 모세는 신이에요. 신. 응? 바로에게 있어서 하나님 같은 거예요. 바로 자기가 하나님의, 자기가 그 신의 아들이라고 그랬지만 오히려 바로보다 더 큰 신이 누구예요? 아, 모세예요. 모세. 너보다 내가 섬기는 신보다도 더 큰 신. 모세가 그런 위치에 하나님께서 올려놓으시는데 하나님은 또 모세를 갖다가 직접 상대하게 하지 않으세요. 대언자를 내세우세요. 누가 더 권위자고 높은 거죠? 옆에서 시종 드는 사람, 비서가 있고 대언자가 있는 사람이에요. 그런 게, 그런, 그런 사람이 훨씬 더 높은 사람이죠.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나님이 하십니다. 표적을 하시, 행하실 거예요. 내 손, 강한 손과 편팔을 애굽에 뻗쳐요. 누가 더 강한 것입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군대와 백성이라 부르는 이스라엘 자손을 결국 구원해 내실 때 애굽 사람들이 아이고, 우리가 믿는 신보다 더 강한 신이 있구나. 정말로 전능하신 신이구나. 라는 거를 깨달을 거를 알 거예요. 그래서 이제 모세와 아론이 하나님께 순종합니다. 명령하신 대로 그들이 순종할 때 나이가 팔십이에요. 굉장히 많은 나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세상에 생각하는 이런 여건 이것을 넘어서는 분이세요. 초월적인 것을 넘어서는 거죠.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가 임신하였을 때도 그랬고 하나님께서는 그 초월적인 사건으로 역사하셔서 인간이 궁극적인 면에서 두 손 다 들었을 때 불가능하다는 것을 행하시는 전능하심을 드러내시는 분이세요. 팔 절로부터 십삼 절까지는 이제 지팡이가 뱀이 되고 그 다음에 이 애굽의 마술사도 요술사도 그와 같이 행하지만 하나님 아론의 지팡이가 이들의 지팡이를 삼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무엇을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팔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바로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이적을 보이라 하거든 너는 아론에게 말하기를 너의 지팡이를 들어서 바로 앞에 던지라 하며 그것이 뱀이 되리라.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아론이 바로와 그의 신의 앞에 지팡이를 던지니 뱀이 된지라. 바로도 현인들과 마술사들을 부르매 그 애굽 요술사들도 그들의 요술로 그와 같이 행하되 각 사람의 지팡이를 던지매 뱀이 되었으나 아론의 지팡이가 그들의 지팡이를 삼키니라. 그러나 바로의 마음이 완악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이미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여호와께서 당신의 뜻대로 이 세상을 이끌어 가시는 거예요. 바로가 자기가 통치자이고 자기의 의사대로 결정을 하는 것 같지만은 그 이면에 그 위에 하늘에서 계신 분이 누구시냐면 하나님이세요. 우리를 내려다보고 웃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세우신 군왕들이 아무리 발버둥을 치고 자기들이 권능을 행한다 할지라도 세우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손 안에서 있는 것입니다. 이 뱀이라는 것은 사탄과 마귀를 상징하잖아요. 네, 사탄과 마귀조차도 하나님께서 어떻게 돼요? 통치권 안에 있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 애굽의 요술사들도 지들이 섬기는 게 누구예요? 세상의 어둠의 지배자들, 어? 사탄을 섬기지만은 그 섬기는 사탄도 하나님께서는 그 사탄조차도 다 어떻게 돼요? 통제하시고 다스리는 거예요. 이 우리가 이 뱀이라는 상징이 의미하는 바도 한번 잘 생각을 해보시고요. 여호와의 말씀과 같더라 하는 것, 이거 하나님 다 뜻하시고 계획하신 대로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삶 속이 하나님의 테두리 안에 있는 거예요. 이것은 이렇게 이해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날짜와 시간과 말하는 대로 우리를 로봇처럼 만들어 놓으신 게 아니라 우리의 선택의 자유의지가 있는 거예요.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그걸 돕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마치 물고기가 물을 떠나면 죽는 것 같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가 살면 그게 큰 섭리예요. 우리는 영생의 복락으로 나가지만 하나님 말씀을 떠났을 때에는 우리는 심판과 멸망의 영원한 형벌에 처해지게 되는 것. 그런 테두리 안에 있는 거예요. 이 마, 바로에게는 계속해서 하나님이 기회를 주셔요. 기회를 주시지만 바로의 마음이 완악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일찍 듣고 무릎을 꿇었으면 자기가 신의 자녀고 내 위에 있는 신을 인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걸 못하는 거예요.
우리도 인생에 살면서 내 의지와 선택 속에서 끝까지 내가 고집을 부려서 마지막에 완전히 처절하게 망그러졌을 때 하나님께 두 손 두 발 다 들고 나오는 경우가 있는 것들을 우리는 종종 봅니다. 여기서 우리가 잘 생각을 해보세요. 모세와 아론은 하나님께 대들었지만 어떻게 하셨어요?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 때 순간에 거부할 수도 있고 거역할 수 있고 불순종할 수 있지만 그러나 곧바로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이런 지혜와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